오늘 토요일입니다. 아침 일찍 예, 평택시 원평로라고 여기 구, 구 신도시 같이 이렇게 섞여 있나 봅니다. 여기가 건물 여기 보시면 한 오십 년 정도 됐죠. 여기 옆에 건물 한 십 년, 십오 년 됐는데 한쪽으로는 여기도 진짜 엄청나네요. 아파트가 한쪽으로는 많이 들어서 있고 여기는 옛날 건물들도 아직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 옆에 이제 신축 건물 짓고 여기도 주차장이 부족해 갖고 이쪽으로 지금 주차 담을 헐어서 여기 지금 차량 진입판을 이제 설치하려고 아침 일찍 왔습니다. 여기도 서울처럼 여기도 이제 개발이 계속 되는 바람에 여기 이제 어, 빌라, 신축 빌라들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구길과 신길 이렇게 딱 나눠져 갖고 이것도 차가 굉장히 많, 많네요. 보니까 아직 그 정도는 아니, 서울처럼 아니지만 여기도 이제 주차 부족해 갖고 낮에도 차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담을 헐고 아침에 어, 지금 확인을 해서 진입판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네, 지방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제 자주 내려보고 이제 또 지점이 백여 개 지점이 있다 보니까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진입판을. 그래서 아직도 여기 신축 건물 여기도 한 오 년? 사, 오 년 된 건물인데 이렇게 보시면 예, 철판으로 되는 거 보셨죠? 이 철판으로 되면 큰 의미도 없고 이게 미끄럽습니다. 이게 이렇게 내놨어요. 이거 안 되거든요. 이렇게 조그맣게 약간 이거 그냥 올라가서 똑같이 차, 수입차들은 그냥 턱에 또 닿았습니다. 이게 이제 업체들, 철판 업체나 인테리어 업체들이 그냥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데 이걸 하고 이걸 또 보완해 달라고 합니다. 이것도 지금 거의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지방에는. 그래갖고 이제 저희랑 유튜브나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제 저희도 통해서 왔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철판을 하지 않고 이거를 이제 하시려고 이제 의뢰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고 너무 만족해 하시고, 그리고 이거는 철판 같은 경우는 어디 이동하거나 뜯으면 못 쓰게 되잖아요. 이 차량 진입판 같은 경우는 이게 블록처럼 돼 있어 갖고 뜯고 할 때도 자동차 타이어 바퀴 빼듯이 빼가 또 다 이동하거나 공사하거나 또 이렇게 공사하게 되면 뜯으면 못 쓰잖아요. 이거는 반영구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여기 있는 분들이 이쪽 구시가지 신시가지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야, 정말 여기 저희 서울에도 이런 곳이 일부분 있는데 오십 년이 넘은 건물들이 여기 많이 있네요. 우리 일부분은 뭐 여기도 보셨죠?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고 이쪽도 지금 막 개발이 한창입니다. 저쪽으로 아파트 엄청나게 많이 들어섰네요. 저 위에 보이시죠? 예, 이쪽도 여기는 좀 국일인데요. 예, 야, 그리고 지금 이쪽에 계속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지금 진입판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보세요. 이런데 지하철 이렇게 배수로처럼 여기 이거, 이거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여기 여기 밑에가 배수로예요. 그리고 철판으로 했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데 여기다가 지금 공사를 안 해놨네요. 이거 보세요. 이거 차 올라가면 그냥 빠지면 큰일 나는데 이런 곳이 지방은 말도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여기 아까 보니까 어머님하고 그리고 부모님 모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이런 곳에 이제 주차장이 부족하기 때문에 잘 보시고, 그리고 지방에는 아직은 주차가 부족하지 않지만 주차 부족난이 여기도 평택, 천안, 그 다음에 저기 대전까지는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차가 진짜 앞으로 몇 년 안에는 여기도 꽉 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또 기회에 또 지방에 내려올 때 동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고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